예, 이게 해방 이후 노래인데 월북한 음악가들도 많고 미스터리 곡입니다. 해방 이후 원본 테이프입니다. 소래 찬가도 좀 조만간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뭐 제가 사기 쳐본들 뭐합니까? 테이프가 있는데. 대한민국 기록사입니다. 기록사. 그래서 이제 이런 노래도 있었고 서울의 찬가를 한번 원곡을 편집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눌러야지. 이렇게 만들면 반대로. 서울의 찬가 나옵니다. 들어보세요. 이게 우리 광복군 1945년도 1945년도 이거 아니구나. 이게 반대로. 아, 이거 반대로 돌려야 돼. 오이씨, oh my god. 거꾸로 돌아갔습니다.